감자 수확 작업 중 발생한 기계적인 상처는 감자 조직으로부터 증산작용을 촉진하여 수분 손실의 원인이 되고 덩이줄기의 호흡을 증가시키고 상처 조직을 통한 세균 감염을 쉽게 하여 부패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지상부 잎줄기처럼 감자의 덩이줄기도 상처를 입게 되면 그 상처 조직을 치유하기 위하여 보호 조직을 재생시키게 되는데요. 상처 치유란 감자를 수확하여 저장하거나 유통하기 전에 덩이줄기 자체의 보호조직 재생활동에 가장 적절한 환경 조건을 인위적으로 만들어 기계적 상처로 인한 손실을 최소화하는 수확 후 관리 기술을 말합니다. 상처의 보호 조직은 온도가 높을 때 효과적으로 재생되는데요. 2에서 2.5도에서 2주 정도 걸리는 반면 10도에서는 4일, 20도에서는 2일 정도 소요됩니다. 온도가 높으면 상처 보호 조직의 재생이 빠른 반면 세균이나 곰팡이류의 활동 또한 왕성하기 때문에 20도 이상의 온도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상처 조직 외부의 습도가 지나치게 낮을 경우 상처 조직 세포의 분열이 지나치게 왕성해져 보호 조직이 지연되게 됩니다. 따라서 상처 치유는 12에서 18도의 온도와 80에서 85%의 습도 조건에서 10에서 14일 정도 처리하는 것이 좋으며 상처 치유 도중 온도와 습도를 유지하기 위해 적당히 환기를 시키고 지나친 온도와 습도의 상승을 막아야 합니다. 또한 온도가 22도 이상 유지될 경우 호흡량과 세균의 감염이 급속히 증가하므로 주의해야 합니다.